아이고, 안녕하십니까, 한명구 감독님.
예, 안녕하세요.
정말 그 귀한 분을 뵙게 되네요.
아니, 뭐, 귀하긴요, 예.
<laughs> 바쁘시죠, 요즘? 예.
예.
우리 그 한명구 감독님이 동국대학교 문화예술대학원 공연영상예술학과 석사시죠?
네.
아, 그렇죠. 그리고 데뷔작이 영화 밤나비 87년도에.
아, 예, 제목이 좀 그래요.
예.
예, 예.
그런데 밤나비 뭡니까?
그,
주제가?
좀 약간 얘기하기 좀 그런데, 예, 좀 건전치 못한 영화인데, 예.
네. 수업. 그건 패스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네? 많은 상을 받으셨죠?
예, 상은 여러 개 많이 받았는데, 예,
네, 상복이 뭐 터진 감독님이라고 그렇게 소문이 있는데 거기서 대표적인 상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으면?
인도에서 이제 2020년도 1월 달에, 코로나가 2월부터 됐는데, 1월 20일 날 인도 그 타이틀이 좀 그런데, 칼링가 국제, 제4회 칼링가 국제영화제에서 감독상을 받았어요.
네. 아, 네. 네. 그렇죠. 아, 그러시군요.
근데 그 제목은 옛날에 했던 영화 이제 리메이크인데, 엄마 없는 하늘 아래.
엄마 없는 하늘 아래.
네, 그 상을 받았어요.
아, 그 제목 상태가 좀 이렇게 귀에 좀 익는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그렇죠?
옛날에 했던, 예,
뭐 윤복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렇죠. 예, 예.
70년대에 했던 영화인데, 그리고 이제 타이틀만 리메이크해서 다시 했어요.
기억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내용은 상당히 좋은 거라 상을 받았고, 이 작년 2023년도 이제 한인도 국제영화제에서 작년 4월에 만해 한용운 님의 침묵이라는 영화로 상을 받았고, 예.
예. 아, 한용운님의 그 작품, 예, 그 인터넷에 뜨고 있죠, 지금.
예, 그다음에
예.
작년 5월 달에 제5회 오리사 인도 국제영화제 스타 필름 and OTT Award 최우수 감독상 받아서 인도의 국제영화제에서만 3번 감독상을 받았어요.
네. 아,
예.
아, 그러시군요.
국내에서는 제가 최초로 받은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외에는 이제 아산 충무공 국제액션영화제에서 감독상을 받았고,
네. 예, 예. 네. 님의 침묵을 뭐 찍으실 때 힘들었다는 그 소문이 있어요.
코로나 때 찍었기 때문에 전부들 마스크를 쓰고, 저 벗고 배우들은 이제 촬영하니까 마스크를 벗고 찍었죠.
예. 네. 그렇죠.
찍고 나면 또 카드하고 나면 또 쓰고, 그러니까 <laughs> 참 장소도 안 빌려주고 참 애먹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불교 쪽에서 기본 한용운 선생님 발자취가 있었던 속초, 신흥사, 인제 백담사, 고성 건봉사 이런 데서 찍고 종로상가 이제 대각사라는 데 백용성 스님이라고 불교 쪽에 대단한 선생님 그 대각사에서도 찍고 한용운 선생님 생가 충남 홍성 송곡리에서 찍고 성북구 이제 신부장이라는 데서 마지막 돌아가실 때까지 거기서 이제 집필하시다 돌아가신 신부장이라는 데가 있어요.
네, 속초요. 네, 신흥사. 네. 음. 네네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성북구청에서 잘 보존해주고 있는데 그 외에는 이제 해외에 인도 이제 그 마하트마 간디라는 인도 최고의 이제 인권운동가를 한용운 선생님 만났어요.
음. 예, 예. 그렇죠.
만나서 한국의 조선에 가면 이제 비폭력 무저항 운동 이걸 해라. 그래서 이제 맨손으로 시위하는 게 이제 비폭력 무저항 운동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간디 선생님 얘기를 듣고 와서 이제 유관순한테 얘기해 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렇게 된 거예요.
아, 예,
일반 사람들은 잘 몰라요. 그리고 일본 종무원에
네.
가갖고 거기서 또 불교를 공부하고 또 한국 불교를 또 알리고, 그러니까 일본 교토에 가셨고, 그 다음에 중국 이제 만주에 가서도 또 뭐 불교 문제 때문에 이제 만주 군관학교 찾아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군자금도 전하고 독립운동 일조를 하셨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에 블라디보스토크라는 데 가갖고 그 한국 불교를 전파하러 러시아에 갔다가 오히려 오해받아갖고 목숨까지 해가지고 뭐 위태롭게 됐는데 그저 간신히 또 살아나오셨어요.
네. 네네.
배우들은 뭐 김동현 씨가 이제 마피아 보스로 나왔고, 김일아 씨가 이제 백용성 스님으로 나왔고, 그다음에 정혜선 씨가 이제 한용 그 어렸을 때 부친으로 나왔고, 그다음에 이제 노인이란 배우가 이제 그 낭낭클럽 이제 대방으로 출연했고, 근데 이 영화에 그 공직자들이 네 분 출연했어요.
네. 네. 음. 음.
그 당시 충남 도지사였던 양승조 도지사님께서 서당 훈장으로 특별 출연해 주셨고, 그다음에 홍성 군수, 김석환 군수가 한용운 모친 부친으로 출연해 주셨고, 그다음에 그 이종화라고 도의원을 오선하신 분이, 그분이 이제 혼례 주례사도 해주시고, 공직자 세 분이 출연도 해주셨어요, 이 영화에.
네. 아, 그랬었군요. 네. 음.
작년 6월 29일 날 개봉하고, 지금 극장 개봉하고 나서 이제 인터넷에 KT 알파에 이제 검색하면 이제 거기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흥행작보다는 이제 영화가 역사적인 인물 얘기이기 때문에 뭐 청산리 전투 뭐 3분 동안 전투하는 신도 크게 나온 것도 있어요 거기서.
아, 예.
예, 근데 하여튼 뭐 다들 뭐 한용운 선생님 좀 불교 쪽에서 협조를 해주신 게 이제 일부 했는데 좀 더 지원을 해줬으면 좀 더 좋은 영화를 만들 수 있었는데 그게 좀 아쉬워요.
좀 미흡한 게 있었군요. 네. 그 어려움 속에서도 그 좋은 작품을 만드신 우리 한 감독님.
예. 코로나 상황에서 영화 찍는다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음. <laughs> 글쎄 말입니다.
3년 동안 아이고, 저 아주 혼났었다니까요.
네.
근데 다행히 또 코로나 끝나면서 개봉도 했고.
그 특별히 우리 한 감독님이나 그 한용운님 같은 그 종씨인데 뭐 어떻게 아 그렇습니까?
같은 고향이고 그리고 같은 집안 따지면 어르신이에요.
예.
한신은 한성 한 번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더욱더 그 애착이 가시고 그 작품을 하게 된 계기가 그렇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더 애착이 더 있었죠. 예, 예. 저희 고향 분이시고 홍성.
아, 그러시군요. 대단한 분이죠. 그 33인 중에 한 분이시고 독립선언문을 직접 집필하셨죠?
예. 작성 집필하시고 낭독하시고 그 바람에 서대문 형무소에 3년간 이제 그걸 옥구도 치르셨는데 그때 유관순이 그 옥구에 같이 있었어요.
예, 그렇죠. 네. 네. 그 교도소에서 있으면서도 참, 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같은 시대 같은 인물에서 재판도 같이 받은 걸로 기록이 나와 있고.
음, 네. 뭐 그런 걸 세세히 알으셔야 그 작품을 만드시지 않았나 이렇게.
네, 뭐 철저하게 이제.
감독님이시니까.
예. 또 뭐 저는
참 하여튼 많은 그 작품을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또 이번에 뭐 부산국제영화제의 뭐 심사위원으로 그 초대받으셨죠?
그것도 했었고요. 예. 아니 그 당시 오래됐죠. 2002년도니까 한 20년 넘었죠.
아, 글쎄요.
예.
전에.
예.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이제 인도에서만 제가 3번 국제영화제 감독상을 받고 아직 칸느나 베니스엔 제가 아직 못 갔는데 저도 이번 준비하는 영화는 이제
그래서 이번에 뭐 대작을 뭐 준비를 하신다고 소문이 있는데, 아, 거제도 포로수용소.
거제도 포로수용소라고
그건 엄청난 그 자금이 들어가지 않을까 하고 또 대작이니까 뭐, 예.
17만 8천 명이 이제 포로수용소에 있었는데 그 북한군이 한 13만 명, 중국 인민지원군이 2만 명, 그다음에 의용군, 그다음에 반공 프로들이 한 학도병이 한 2만 명에서 여성 프로가 한 300명.
아, 예. 네. 여성들도 있었죠. 아, 그거 아주 세세하게 준비를 역시 그 감독님이시니까
근데 영화가 상당히 우리가 알려지지 않는 그 포로 수용소 얘기가 있어요.
그렇겠죠.
포로들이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계란, 야채 이런 걸 먹었대요.
네. 네. 네.
근데 경비병들은 잘 못 먹었는데 포로들은 너무 잘 먹었다고 하더라고. 기록에 나와 있어요.
그렇습니까?
예.
그 어떻게 그렇게 될 수가 있을까요?
그 유엔에서 관리를 했는데 실질적인 관리는 미국에서 했죠.
네. 네.
미국이 정말 대단한 나라예요. 하루 밥 세 끼를
네.
이 1951년 2월부터 53년 그 7월까지 약 한 29개월을 하루에 세 끼 밥을 먹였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음. 그리고 또 정말 그 음식의 질도 높게.
예. 예.
네.
그리고 2만 3천 명, 이승만 박사가 포로들 석방한 게 있어요. 근데 그건 미국 동의 없이, 유엔군 동의 없이 자기 당신 이름으로 그냥 230명, 2만 3천 명을 포로를 석방했는데 그 석방하게 된 아주 비하인드 스토리가 재밌어요.
네, 네, 네. 네.
고춧가루 물을 타가지고 밖에서 경비별 얼굴에 뿌리고 2만 3천 명이 석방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나갔군요.
예, 2만 3천 명이 석방했어요. 그러니까 다들 뭐 부산 뭐 이쪽 예, 예, 고춧가루를 뿌리고죠.
아, 경비병한테 고춧가루 탄 물을 던지고 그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그걸?
안 내보내니까 고춧가루 얼굴을 헌병 MP들한테 뿌리고 나갔어요.
이렇게? 안 내보내니까. 예.
기록에 나와 있어요.
고춧가루 폭탄을 맞았군요.
예, 그러니까 얘들 최루탄보다 한국 고춧가루 더 맵다.
경비병들이. 그렇죠. 태양초로 좀 이렇게 말았으면 뭐 좀 어떤 거보다.
근데 우리가 포로수용소니까 그 포로수용소에 억압돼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자유롭게 풀어줬어요. 그래서 이놈들이 또 그 포로수용소 도드라는 포로수용소가 이제 완스타인데 포로수용소장을 납치해다가 얘네들이 처우 개선해달라 해갖고 한 5일 동안 납치됐다가 다시 풀어줬는데 밤이면 김일성 수령 만세, 스탈린 만세, 마오쩌둥 만세 밤새 외치고 인공기 부르고 만세 부르고 예.
아, 네. 음. 그렇죠. 그 자기 자국에, 예, 자국의 그,
이쪽은 그다음에 걔들 이제 북한 그 의용군이고 이쪽은 남한의 반공포로들은 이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만세하고 그 안에서도 막 다투고 그랬어요.
네, 네, 네.
그 사람들도 몇 명 많이 죽었는데 그 1949년도 8월에 스위스의 제네바 협정이라는 조약이 있었는데 그 조약을 지키기 위해서 포로들한테 인권서부터 모든 걸 처우 개선을 해서 해준 거예요.
예.
한 세계 최초로 인권 교도소예요. 그러니까 아마.
그렇죠. 뭐 전 세계적으로 다 그 주목이 돼 있으니까.
그 안에서 달리기 하는 릴레이 하는 것도 있어요.
네. 네.
복싱 권투하는 것도 있고.
영화에 다 나오겠죠?
예, 나와요.
예.
나오고 이제 뭐 댄스 춤추는 것도 나오고 살풀이 춤, 국악 공연하는 것도 그 안에 실제 했었어요.
네. 어, 예.
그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그 안에 그런 게 있었더라고. 그 육군본부 그 당시 이제 부관감실에서 여군 군악대를 또 모집했어요.
음, 네.
그래갖고 얘들이 가서 거제 포로수용소에서 군악 연주도 해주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얘들이 이제 총 들고, 예, 해주고 경비도 좀 서주고 그랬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포로수용소 요즘 교도소하고 비교한 게 아니라 글자 그대로 포로수용소예요.
위한 공연을 했군요. 음,
영화 세계적인 이제 스티븐 스필버그라는 최고 감독이 자기가 주라기 공원하고 인디애나 존스도 만들었는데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를 자기가 만들었는데 자기가 자기 최고의 일생 때 대작이라고 하는데 유태인들 독일 나치가
그렇죠. 네, 유명한 감독이죠. 네. 어, 대작이죠. 네. 네. 학살하고 오는 거.
300만이요. 300만 명을 학살했어요. 살아남은 사람이 1200명이 살았어요.
저도 그 영화를 봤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거제도 포로수용소는 이제 한국판 쉰들러 리스트로 봐야 돼요. 예.
그렇겠죠. 네.
근데 다 역사적으로 잊혀지고 그랬는데 포로수용소 얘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 막걸리도 유명한 지평리 막걸리 유명하잖아요.
네.
지평리 전투가 양평에서 있었어요. 그 6.25 때. 그래서 한국군이 승전한 전쟁이, 그 다음에 다부동 전투라고 칠곡, 대구 옆에 칠곡에서 있었던 그 전투인데 그것도 아군이 승리를 했고, 그게 영화에 나와요.
네, 네. 그렇죠. 예. 네.
그게 나와요. 전투씬 나오고 흥남부두 철수하는 게 있어요. 한 5천 명 수용했는데 2만 명을 포로 싣고서 남한에 오는 게 있어요.
네.
그것도 영화에 찍어야 돼요. CG도 작업을 하는데 국제시장이라는 영화에서도 나왔죠.
네, 국제시장. 제가 지금 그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었는데, 먼저 말씀하셨네요.
예. 그 상당히 제작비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영화다 보니까.
네. 그럼 이번에 그 포로 수용소 거제도 약 그 제작비를 어느 정도로 추산하십니까?
네. 지금 520억 예산하고 있어요. 예.
520억.
국내에선 가장 큰 영화예요. 예. 300억 넘는 영화가 별로 없는데 제일 큰 제작비로.
그럼 지금 그 여러 가지 그 세트장이 있어야 되겠어요.
세트장은 이제 매입을 해라, 그 투자자가.
예.
날이 좀 선선해지면 세트 작업 시작할 거예요.
그럼 언제 정도의 그 영화를 시작을 하실까? 촬영을.
촬영은 내년 초부터 아마 할 것 같아요.
내년 초부터.
예.
박차를
거제시에서 이제 토목 작업 해주고, 예.
그렇겠네요.
예.
그러면 거제도에서 많은 협조를 좀 합니까?
그러니까 세트 작업 해주는 거예요. 큰 뭐 아니죠.
네.
그 다 나머지는 다 투자자가 이제 모아갖고 하는 거라.
그 다큐멘터리적인 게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건 상업 영화예요.
상업 영화예요?
극장에 개봉해.
아,
다큐멘터리하면 재미없죠. 의미도 없고. 유명한 톱 배우들도 나와야 되니까.
음,
다큐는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철저한 상업 영화, 장편, 극장 개봉하는 거라.
네.
다큐로 지금은 뭐 크게 돈 많이 안 들죠.
음.
이건 기록 있는 것만 갖다 모아 그런 거라. 이건 실제 배우들이 나와서 연기를 해야 되니까.
머릿속에 우리 한 감독님이 다 지금 이게 준비를 하고 있으십니다만, 네, 네.
시나리오는 지금 초기에 나와 있고요. 제가 계속 각색을 하고 고쳐가고 있어요.
그것도 이제 그 찍는 것도 중요하고 제작비도 중요하지만 흥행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흥행은 1,000만 원 넘어야죠, 최하. 네.
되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명한 배우들 쓰고, 그다음에 홍보도 엄청나게 많이 할 거고, CG도 최고로 할 거고, 드라마 관계 이런 소재는 국내에 처음 없던 거라.
그 정도의 예, 작품이면 네,
전에 뭐 독립영화니 뭐 간간히 조금씩은 국방부 영화니 거제 포로수용소에 대해서 조금 나왔는데 이건 철저하게 한 2시간 한 40분 정도 해야 될 영화라.
네,
하여튼 뭐 국내 처음 소개되는 영화고, 거제도를 칸느, 베니스, 베를린에 미국 아카데미에 상 타는 걸 떠나서 한국 거제도를 알리는 영화가 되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네.
한국은 네.
관심 있는 영화죠, 진짜 그렇게 되면 누군가 한번 꼭 봐야 될 예, 그런 예, 우리 그 한 역사니까.
누구나 꼭 봐야 될 영화고, 그 휴전협정 되는 것도 시내 나와요, 여기서.
아, 그렇습니까?
예, 1953년 7월 27일에 휴전이 자꾸 안 되고 길게 미뤄졌던 건 스탈린이, 러시아 스탈린이 그 당시 소련이제 휴전을 계속 반대하고 미루다가 53년 3월에 죽었어요, 스탈린이.
음, 네, 예,
죽는 바람에 휴전협정이 7월에 된 거예요. 그건 김일성이 나온 게 아니라 남일이라고 인민군 총참모장 그 친구가 나왔고, 미군 해리슨이란 미 중장 쓰리스타가 나와서 둘이 서명하고, 한국 사람, 한국 군인은 거의 참여도 못했어요, 휴전할 때.
네네네.
그것도 영화에 나와야 돼요. 포로수용소에서 포로수용소 얘기만 나온 게 아니라 전투신안 도계, 흥남부두 철수, 그 다음에 휴전협정, 이게 영화에 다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보는 사람이 포로수용소만 나오면 재미없잖아요.
지금 말씀만 들어도 지금 약간 흥분이 되고 기대가 되네요.
예.
그 포로수용소 그 영화 작품이 그러면 내년 초에 시작을 하시면은 그 완성을 어느 정도나 보십니까?
예. 내년 말이나 후년 초. 예.
아,
예. 올해 찍어야 돼요. 또 하도 되는 게 많아갖고.
그러게 말하면 여러 그 장르가 그 보여져야 되니까.
예, 또 그 안에서 이제 사람들도 죽여갖고 배를 갈라갖고 창자 같은 거를 쓸개 같은 거를 탑이 없고 철조망이 사중돼 있거든요.
예.
철조망에다 걸어놔서 이렇게. 그게 실화예요. 아마 끔찍한 얘기죠.
그런 신도 나와야 될 거예요.
그거 하나. 예, 그리고 죽여서 땅속에 묻어버리고 그 300명 포로 중에 한 80명이 여자들이 임신했어요.
어,
밤이면 동무 나오시면 나가갖고 그냥 무슨 일 데리고 들어와서 말하면 자기가 죽어.
예. 음.
말도 못해. 그러니까 80명이 임신했었다.
지금 감독님의 이게 말씀을 들어보니까 좀 상상이 되네, 그 영화가. 과연 대작이고 꼭 봐야 될 영화가 아닌가. 그리고 또 세계적으로 뭔가 널리 알려져 가지고 그런 영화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런 기록적인 영화는 아직 없었고 이게 참 지금 시대도 아니고 그 당시 51년도 얘기인데 미군이 엄청난 물량을 포로들한테 지원한 거예요.
자료도 수집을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엄청나게 했죠.
예.
지금도 하고 있는데 지금 할 건 다 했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지금 엄청나게 지금 몇 개월 동안 파헤쳤는데 저도 처음에는 깊게 생각했는데 갈수록 뭐 새로운 게 나오다 보니까 예. 포로수용소 소장이 바뀌었어요. 또 중간에 이놈들이 북한군한테 납치당해갖고 그래갖고 새로운 소장이 왔고 공수부대 출신 왕스타가 왔어요. 그래갖고 얘를 그냥 탱크로 밀어버렸어요. 그래갖고 많이 묶여있는 포로들을 나눴어요. 600명씩 나눠갖고 여러 곳에 분산을 시켰어요. 모이면 사고 나니까.
그 인원도 엄청난 인원이 필요하겠네요.
17만 8천 명인데 옛날 같으면 뭐 사람 진짜 최대한 많이 불러가지고 요즘은 한 500에서
지금 촬영 기법으로 그런 게 되지 않습니까?
한 700명 정도, 그다음에 여자들 한 2, 300명에서 한 1000여 명 갖고 해야 돼요.
네, 그럼 그 더 많은 인원들을 이렇게, 네.
CG 작업을 해야 돼요.
아, 최소한도 그 정도 인원은 있어야 된다.
CG로 다 해요. CG 작업은 보는 관객은 똑같이 실제 그 인원이 있는 것 같지. 노량이란 영화 얼마 전에 한 게 이게 다 CG로 한 겁니다.
예, 예.
CG 기술이 컴퓨터 그래픽인데 참 세상이 좋아졌어요.
그런 거 보면
옛날 배너나 쉽게 찍을 때하고 틀리잖아요.
참 신기하더라고요. 저게 어떻게 했을까? 우리 뭐 영화에 대해서 모르니까.
CG 작업이 한국의 최고예요, 세계에서. 네.
그렇습니까? 아,
참 그 부활하면 지가 같은 사람 영화 하기가 좀 편하지. CG 작업이 무지하게 비싸요.
돈 많이 들더라도 이제 보는 관객한테는 이제 사실감 있게 느껴지니까.
한 감독님도 굉장히 마음이 설레시겠네요. 그 작품을 접하면서 과연 어떻게 이걸 만들어야 될까?
그렇죠. 저는 이제
세계적인 그 작품으로 내놔서 정말 그 한명구라는 우리 감독님의 이름 상태에 뭔가.
저는 6.25 때 참전을 안 했는데 제가 베트남전에 참전했어요.
아, 월남전에 참전하셨군요.
예, 월남 베트남전에
그럼 전투를 직접 해보셨겠네요?
아니요, 전 보안부대에 있었어요.
아, 보안대에 계셨다.
예, 했는데 제가 앙케페이스를 제가 직접 참여해서 종군 기자를 했잖아요.
아, 음.
종군 기자를 해서 사진 찍고 촬영하고 기사를 다 썼죠.
아, 그러면 그 속속들을 잘 아시겠네.
그래서
전쟁에 대한.
월남전은 6.25 전쟁하고는 다르지만 전쟁이라는 게 참 어떤 걸 좀 피부로 느낄 수가 있죠.
오늘 그 바쁘신데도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 주시고 앞으로 그 작품에 대해서 설명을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 기대가 됩니다. 좋은 작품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